오늘은 2025년 상반기 일진전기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다뤄보겠습니다. 실적이나 정책, 산업 전망과 같은 내용은 별도로 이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주가 흐름부터 정리하겠습니다. 2025년 초 주가는 약 3만원대 중반에서 출발했으며 2월과 3월에는 박스권 내에서 약한 등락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3월 중순부터 하락세가 본격화됐고 61선과 121선 모두 이탈하는 약세 흐름으로 전환되면서 4월 9일에는 장중 저점 19,800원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때는 단기 이탈이 아닌 명확한 저점이 형성된 구간으로 시장 관심이 거의 사라진 상태였죠. 그러나 이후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4월 중순부터 주가는 바닥을 찍고 본격적인 반등 흐름으로 전환되며 5월과 6월에는 점진적인 우상향 구조를 만들게 됩니다. 특히 6월 중순부터는 상승 속도가 가팔라졌고 7월 15일에는 장중 최고가인 41,950원을 기록하며 불과 석 달 만에 주가가 2배 이상 급등하는 강세 흐름이 나타납니다. 현재 시점인 7월 16일에는 40,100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고점 대비 소폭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강한 추세권 안에 머무르고 있고 상승 피로가 누적되지 않은 상태라는 점에서 기술적 관심이 유지되는 종목이죠. 이제부터는 핵심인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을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5일선, 21선, 61선, 121선 모두 위에 위치해 있고 완벽한 정배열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5일선은 눌림 이후 다시 반등하는 형태이며 21선은 꾸준한 우상향 기울기를 유지하면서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61선은 5월 중순 이후로 뚜렷한 상승 전환 흐름을 보이고 있고 121선 역시 6월부터 방향이 전환되어 전체적으로 중장기 흐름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된 상황입니다. 정배열 구간에서 주의할 점은 이동 평균선 간격입니다. 일진전기는 현재 단기선과 장기선 사이의 간격이 지나치게 벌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상승 과정에서 균형 있게 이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열 상승보다는 추세에 기반한 견조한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21선을 여러 차례 지지한 후 반등에 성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해당 구간이 단기 핵심 매수 지점으로 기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거래량입니다. 주가가 급반등하기 시작한 5월 중순 이후로 거래량도 점차 증가했고 6월 27일에는 일일 거래량 약 489만 주를 기록하며 거래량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트레이딩 매수세가 아니라 뚜렷한 외부 자금 유입과 추세 매매의 전환점이 동시에 발생한 자리입니다. 특히 거래량이 늘어난 상태에서 주가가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됐다라는 점에서 기술적 신뢰도가 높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조지표인 RSI를 보겠습니다. 현재 RSI는 65에서 70선 부근에 위치해 있으며 6월 말에는 과매수 구간이었던 75 이상까지 치솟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단기 조정을 거치면서 과열이 일정 부분 해소됐고 지금은 에너지를 재축적하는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RSI가 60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종목은 상승 추세가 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며 재차 70선을 돌파하는 경우에는 고점 돌파 가능성도 열려있는 흐름입니다. MACD는 6월 중순 골든크로스 발생 이후 꾸준히 시그널선을 상회하고 있으며 오실레이터도 양의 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MACD 중심선 위에서 이격을 유지하는 구조는 강세장의 전형적인 흐름이고 아직 데드크로스 징후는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즉 모멘텀은 살아있고 조정이 오더라도 추세 전환보다는 에너지 조정으로 해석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볼린저 밴드 흐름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중심선 위에 위치해 있으며 7월 초 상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한 이후 중심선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상단 돌파를 시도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수렴했다가 다시 확장되는 구조는 추세 연장의 신호로 해석되며 지금은 변동성이 다시 커지는 초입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 단기 고점 갱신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최근 캔들 흐름도 매수 우위 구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랫꼬리가 긴 양봉이 반복되고 있으며 이는 하락 시도에도 불구하고 종가 기준으로 매수세가 가격을 지지하고 있다는 패턴이죠. 특히 39,000원 구간에서 반복적인 지지가 관찰되고 있어 이 구간은 단기 심리적 지지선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종가 기준으로 41,000원을 회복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는 45,000원까지 기술적 상단이 열릴 수 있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정리하겠습니다. 단기 지지선은 39,000원, 중기 지지선은 36,500원과 33,000원입니다. 반면 저항선은 전고점인 41,950원이 1차이며 돌파 시에는 43,000원, 45,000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전고점 부근에서 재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흐름으로 지지 확인 이후 재상승 시 강한 기술적 탄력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진전기는 4월 저점 이후 약 6달간 2배 이상 상승했고 현재는 고점 부근에서 눌림 이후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정배열 흐름, 상승 에너지 유지, 보조지표 중립 이상, 캔들 지지 반복 등 기술적으로는 여전히 강세장이 유효한 상태이며 눌림 이후 방향성 재확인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하며 반대로 39,000원 지지선 이탈 여부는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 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PPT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정말 중요한 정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성공하고 싶은 이유는 다들 똑같습니다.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내고 싶은 거죠. 하지만 왜 그 수익을 얻지 못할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타이밍을 놓치거나 분석 없이 단기적인 추천만 듣고 매매하기 때문입니다. 수익 전략을 세운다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해도 결국 손실로 이어지거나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종목을 사기 전에 주식의 흐름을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전체 시장과 세력들의 매집 흐름을 체크하지 않고 매수하는 것은 운에 의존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뉴스에 따라 매매하지 마세요. 뉴스에서 떠드는 정보를 보고 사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주식시장은 정보가 빠르게 반영됩니다. 뉴스가 나오면 이미 그 종목은 올라간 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타이밍을 맞춰야 할까요? 바로 수급 분석을 통해 세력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세력의 움직임, 즉 누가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읽어내는 능력이 진짜 투자자의 역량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매수 매도 전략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쉬워 보이지만 진짜 어려운 부분은 어디서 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은 올라갈 거야 저라는 생각만으로 물고 있기 때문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릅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 가격을 10% 수익을 기준으로 잡았다면 그 가격에 다다랐을 때 팔지 않고 더 오를 것이라 믿고 붙잡고 있으면 결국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손실이 나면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바로 팔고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목표 수익과 손실을 기준으로 매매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손실 탈출 전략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손실을 인정하기 싫다는 것입니다. 이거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하는 마음으로 계속 버티게 되죠. 하지만 손실을 계속 끌고 가면 결국 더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손실이 나기 전에 미리 손절을 하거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손절은 실패가 아니라 자산을 지키는 행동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손절을 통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전략을 세운다면 앞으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종목을 왜 추천하는지, 어떤 분석과 이유가 바탕이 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전달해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추천받을 수 있는 종목은 뉴스와 시황 분석을 포함한 그날 시장에서 중요한 흐름을 반영한 종목입니다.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왜 지금 매수해야 하는지, 어떤 시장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까지 함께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010-2701-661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면 매일 아침 시황 분석과 함께 핵심 종목과 매매 전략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 STOCK6612를 추가하면 실시간으로 시황, 종목 분석, 손절, 매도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제공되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참여하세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수익 전략, 주가 분석 전망, 매수 매도 전략, 손실 탈출 전략, 그리고 추천 종목 정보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기회에 바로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일진전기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시세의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다뤘다면 이번에는 실적, 수주구조, 산업수급, 정책 방향성 등 펀더멘털 중심의 분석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과거 단순 전선 제조기업의 이미지를 벗고 최근에는 전력 인프라와 배전 장비 전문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대표적인 전기설비 관련 종목입니다. 특히 2024년 하반기부터 2025년 현재까지는 실적 반등과 정책 수혜라는 두 가지 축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상황이죠. 가장 먼저 봐야 할 포인트는 실적 회복 흐름입니다. 과거 변압기와 배전기자재 위주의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었고 납품도 대부분 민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2023년부터 전력 설비 고도화, 스마트 그리드 관련 수요가 본격화되면서 수익 구조가 눈에 띄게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18% 증가한 3,200억 수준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약 320억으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역시 한 자릿수 초반에서 10%를 넘기며 고정비 효율화가 뚜렷하게 나타났고 순이익도 흑자 기조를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2024년부터 이어진 수익성 중심 수주 전략이 성과를 내면서 전력 인프라 수주 사업에서 이익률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수주 환경의 구조적 변화입니다. 과거 국내 배전 기자재 수요에 의존했지만 최근에는 수출 비중을 확대하면서 유럽, 동남아, 중동 시장까지 외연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ESS용 초고압 케이블, HV 배전반, 지중 전력망 설비 등 고부가 제품 중심의 수주가 증가하면서 수익성 높은 사업 포트폴리오로 빠르게 전환 중입니다. 2025년 상반기 기준 누적 수주액은 약 1조 1천억 원을 돌파했고 이 중 약 25%는 해외 시장에서 발생한 수주입니다. 이는 단순 내수 기자재 공급업체를 넘어서 글로벌 전력 인프라 수요 확산의 수혜 기업으로 재평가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국내 정책 환경 역시 매우 우호적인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정부는 2024년 말부터 노후 전력망 교체 계획을 본격 추진 중이며 2025년부터 2030년까지 약 60조 원 규모의 송배전 설비 교체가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전기기, 차단기, 변압기, 배전반 등 전기설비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되고 이미 이 시장의 핵심 공급사로 포지셔닝된 상태입니다. 특히 한전 자회사들과의 장기 납품 계약 체결, 조달청 등록 제품 다수 보유 등으로 인해 안정적인 수주 파이프라인이 구축되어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강점입니다.
즉, 경기 상황과 무관하게 일정 수준 이상의 실적 방어가 가능한 구조가 이미 형성되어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더해 신재생에너지 확산과 스마트 그리드 사업 확대도 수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발전 비중이 높아질수록 배전망의 분산, 전압 조절, 제어 기술 수요가 필수적으로 증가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배전반, 전력 조절기, 스마트 미터링 장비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변화에 맞춰 차세대 배전반, 직류 배전 시스템 등 고도화 제품군을 이미 확보하고 있으며 일부 제품은 국내 주요 지자체와 시범 사업을 통해 실증 테스트 중입니다. 기술력 측면에서도 지속적인 투자와 R&D 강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ESS용 직류 기반 배전기기, 친환경 저렴가스 기반 고압 설비, 그리고 에너지 저장 연계, 송배전 장비 등으로 제품군을 다변화하고 있으며 해당 기술들은 국제 인증을 다수 획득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실적은 구조적 개성기에 진입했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변압기, 차단기 수요뿐 아니라 신재생 연계 설비, 스마트 그리드, 해외 수출까지 동반 성장하고 있는 드문 중견 전력 설비 기업입니다. 두 번째, 산업 트렌드와 기업 방향성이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탄소 중립, 에너지 분산, 전력망 안정화라는 큰 흐름 속에서 전력 기자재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런 상황에서 납품 실적과 기술력이 모두 검증된 기업에 자금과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정책과 공공수요의 방어력입니다. 전기설비 산업은 경기 민감 업종은 아니지만 전기요금 인상, 에너지 정책 변화, 노후 인프라 교체 등 정부 주도 수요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적 변동성이 크지 않고 리스크 관리가 수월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경쟁사들의 저가 수주, 중국산 기자재와의 가격 경쟁, 동소재 원자재 가격의 변동성은 여전히 부담 요소입니다. 또한 단기 급등 이후 나타날 수 있는 피로감 조정에 따른 주가 변동성도 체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크들은 장기적으로 해소 가능한 구조적 이슈에 가깝고 기업의 본질적 방향성이 바뀌지 않는 이상 기업 가치는 다시 저평가되기 어려운 위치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과거의 단순 전선 변압기 제조사에서 벗어나 스마트 배전망 시대의 핵심 공급업체로 진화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탄탄한 실적 흐름, 넓어진 수주 포트폴리오, 정책 수혜 기대감, 그리고 기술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만큼 단기 시세보다 중장기 성장성에 집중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펀더멘털, 정책 흐름, 산업 수급 등을 중심으로 미래 방향성을 정리해 봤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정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영상 보시면서 또 뻔한 이야기 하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지금 이 번호 010-2701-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인 STOCK6611 이 정보 하나로 여러분의 계좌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주식을 하다 보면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어떤 종목을 사야 하지 하는 문제입니다. 종목은 많고 뉴스도 넘쳐나지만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늘 한 발 늦고 뭐가 진짠지 구분이 안 되죠. 뉴스에서 좋다고 하길래 샀더니 이미 다 올라간 종목이었고 커뮤니티에서 언급된 종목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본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정보가 느리고 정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확하고 빠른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단어 하나만 문자로 보내보세요. 단순한 이벤트 참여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시장이 열리기 전에 그날 가장 주목할 만한 종목을 실시간 분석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실제 세력의 매집 흐름, 거래량, 기관의 수급 분석까지 기반한 종목이에요. 단순히 뉴스에서 나오는 테마가 아니라 진짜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란 말입니다. 게다가 이 정보는 100% 무료로 제공됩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되고 별도의 가입도 결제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종목이라고 보내기만 하면 끝입니다. 혹시 문자보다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이 더 편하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적힌 카카오톡 아이디 STOCK6611, 그리고 텔레그램 아이디 역시 STOCK6611을 통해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고 종목 분석을 받아보는 데 있어서 플랫폼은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이 채널에서 전달드리는 정보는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 수준이 아닙니다. 오늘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대한 실시간 분석, 뉴스로는 파악할 수 없는 내부 흐름 해석, 그리고 단순한 테마주가 아닌 세력 매집 종목까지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세력 매집 종목이란 건 차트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쉽게 드러나지 않아요. 기관이나 외국인이 조용히 물량을 쓸어 담을 때 그 매집 패턴을 알아채고 대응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정보가 과연 그냥 공짜로 돌아다닐까요? 대부분은 유료 리딩방, 비싼 정보 구독 서비스에서야 얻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문자 한 통, 채팅 하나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분들이 정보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한두 개의 종목 정보와 함께 왜 이 종목이 주목받는지, 어떤 관점에서 접근해야 하는지를 요약해서 드립니다. 장 초반 급등주 포착, 시장 테마 흐름, 외국인 수급 변화까지 한눈에 파악 가능하게끔 정리해서 보내드리죠. 이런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이 아침에 장 열리기 전 5분만 투자해도 그날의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쁜 직장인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이 채널의 가장 큰 강점은 정확성과 일관성입니다. 단발성 추천이 아니라 계속해서 시장 흐름을 분석하고 그 안에서 의미 있는 종목을 찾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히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정보입니다. 주식은 단타로 한두 번 수익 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생존이고 일관된 수익입니다. 그걸 위해 필요한 게 바로 매일의 정확한 정보입니다. 혹시 지금 이걸 보면서 진짜일까 하는 의문이 드신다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문자로 종목 한번 보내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들어가서 메시지 한 줄 남겨보는데 그 어떤 비용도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내일 아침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을 준비할 수 있고 더 이상 커뮤니티에서 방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수익을 내신 분들, 지금도 계속 정보를 받아보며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수익 인증, 종목 피드백, 투자 전략 공유 등 커뮤니티처럼 활용하는 분들도 계시죠. 이제 여러분도 그 안에 들어와 직접 경험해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은 이제 곧 마무리되지만 여러분의 계좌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문자로 010-2701-6611 번호에 종목이라고 보내세요. 카카오톡은 STOCK6611, 텔레그램도 STOCK6611, 원하는 방식으로 정보 받아보시면 됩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빠르고 정확해야 합니다. 지금 이 기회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 내일도 시장은 열릴 것이고 누군가는 수익을 낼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움직여 보세요.